사십일 번, 사십이 번 같은 이런 장문 독해는 산으로 갔다가 들로 갔다가 나중에 우리의 목적지인 바다로 가는 이야기라서 어, 바다로 가는 이야기를 읽고 답을 찍어도 괜찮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어, 근데 이제 어, 그럼에도 이 위에서부터 읽어 내려가면 나쁘진 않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최근에 문제가 이렇게 처음에 나올 때 너무 그렇게 좀 무거운 주제나 어떤 large vocabulary나 high level sentence로 이제 우리를 겁먹게 하지는 않, 않고요. 옛날보다는 좀 덜하고, 그러나 좀 살짝 좀 생뚱맞은 이야기로 나름대로의 어떤 그 뭐랄까 이 나쁘게 말하면 뒤통수 치는 말인데 좋게 말하면 좀 생뚱맞은 이야기를 시작을 해서 뭔 말이냐라고 이제 나중에 보면 아, 그 말이 어, 좀 약간 재치가 있는데 그 시험 치는데 그 사람의 재치를 물론 알고 유쾌하게 느끼면 만끽하면 좋지만 우리는 <laughs> native가 아니잖아, 그죠? 그 이렇게 남의 나라 글을 읽으면서 그 사람의 어떤 재치와 그 생뚱맞음의 그 발랄함의 그 그렇죠, connotation이라고 하죠, 그죠? 그 뒤에 숨은 함의를 내가 굳이 먼저 알아가지고 그래서 이제 제일 나중에 이제 쉽게 이야기된 어, 이야기를 풀이를 앞에 나오는 그 생뚱맞음에 의해서 다르게 오해할 가능성도 크단 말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제일 마지막에 이렇게 좀 읽어줘도 괜찮다. 그래서 이제 처음에 근데 이제 한번 읽어보시면 당신은 당신 삶에 있어서의 나레이터다. 그러니까 네 삶에 대한 나레이터다라고 좀 생뚱맞죠, 그죠? 자, 근데 이제 제일 마지막에 뭐라고 얘기하는가 하면 automatic thought들은 그러니까 자동으로 이제 뭔가 생각나는 것들은 나쁜 어떤 습성입니다. 그리고 그러니까 그 자동적으로 생각나는 게 어떤 거죠? 그럼 자동적으로 생각나는 게 바로 앞에 보면 이렇게 quote unquote로 된 요거는 뭐야? 나의 생각인데 자동적으로 생각하는 거겠죠? 그럼 요렇게 같이 읽어줘도 괜찮겠단 말이에요. 그죠? Oh no, I don't like this. 나 이거 싫어. Not good. 별로 좋은 거 아니야. 라든지 이 사람이 곧 발견할 거야. 나는 지금 굉장히 이렇게 초조한 걸 알게 될 거고 결국 나를 갖다가 거부할 거야. 라는 부정적 생각에 대한 어떤 이런 자동적으로 나오는 거네요. 그죠? 이거 별로, 그러니까 이것도 하나의 습관이거든요. 그렇죠? 어떤 상황을 걸 만났을 때 제일 먼저 나쁜 생각부터 턱 들어가는 거는 이게 그 사람의 성향도 되고요. 습관도 된다고 하네요. 그죠? 그리고 이것이 결국에는 fresh, 아주 신선한 또는 새로운 괜찮은 경험과 그리고 긍정적 경험을 가리게 되네요. 모든 명사는 동사가 되니 cloud라는 표현 자체는 구름짓하다. 구름은 뭐죠? 태양을 가리는 거죠. 그래서 가리게 되는, 결국에는 그러니까 나레이티브란 말은 그 속으로 생각하는 나의 어떤 언어적인 습관이네요. 그죠? 스스로가 내한테 이렇게 되뇌이게 되면 그럼 이런 생각들이, 근데 그 생각이 나한테 하는 말이네. 그죠? 여기 보니까. 근데 그 말이, 그러니까 이렇게 하는 어떤 생각들과 말이, 그렇죠? Turn A into B가 보이죠? Potentially good experience니까 이거 잠재적으로 좋은 경험이 될 수 있는 거를 굉장히 하나의 뭐로 가득 찬, 바로 anxiety로 가득 찬. 그러면 이쯤 돼 보면 어, 내 생각을 reshaping 하는 것은 내 스스로한테 말하는 거죠. 이걸 경영하는 이게 가장 좋지 않겠나. 왜냐하면 스스로에게 되뇌이는 말이잖아요. If you tell yourself, 네 자신에게 답이 또 나오네요. 그죠? self-talk이라는 표현으로 tell yourself라는 표현이니까 self-talk이 여기 몇 개 나와요? 하나, 두 개가 나오나요? 또 다른 게 나오나요? 안 나오죠? 없죠. 그죠? 그러면 이 번 아니면 삼 번이 답이 될 가능성이 크죠? 물론 여기 보면 automatic thought라는 표현이 있는데 그 이걸 내가 안 본 건 아니에요. 왜냐면 이거 딱 보면서 내가 일 번을 살짝 봤는데 뒤에 나오는 말 language learning이라는 표현은 여기에 없잖아. 그죠? 언어를 이제 학습하는 데 있어서의 이제 자동적 생각이 아니잖아요. 그죠? 나에 대한 부정적 생각에 대해서 스스로가 내한테 되뇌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You are always stressed. 그러니까 항상 내보고 너 굉장히 스트레스 받고 있구나. 또는 full of anxiety, 너 굉장히 초조하구나. 그러니까 어떤 일이 생기기 전에 그렇게 얘기하면 그러면 바로 그 새로운 경험은 결국 더럽혀지는 거죠. 바로 그 내 생각에 의해서. 그렇죠. 내 스스로의 그 미래를 내 스스로의 생각과 그 생각의 되뇌임, self-talk으로 인해서 어, 내 인생의 어떤, 그렇죠. 그 미래를 망치게 되는 이런 이야기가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면 best way to improve라는 건 아니에요. 특히 your speech에 관련돼서 얘기하는 게 아니니까 내 생각을 reshape, 다시 만드는 것, 이거 self-talk에 대한 manage, 그러니까 경영하는 이야기가 나올 아닌가 싶어요. 그죠? 그래서 답을 삼 번으로 이렇게 우선 설정하고 위에서부터 이렇게 영차 영차 읽어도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더 말씀을 드리자면, 물론 꼭 그런 건 아니지만은 고등학교 일 학년, 이 학년들은 왜 이쯤 돼가지고 산으로 갔다가 여기서부터는 이제 바다로 가는 좀 상대적으로 쉬워요. 그래서 답이 웬만하면 이제 C번이 되는 경우가 많던데 우리 고등학교 삼 학년들 같은 경우는 이제 산으로 갔다가 들로 한 번 더 가요. 그리고 이제 바다로 가다 보니까 오히려 이제 이 틀린 말들은 사 번 아니면 오 번에, 근데 이제 오 번은 맞단 말이에요. 그럼 사 번을 보시면 예를 들어 그러니까 한번 이렇게 어차피 읽는 거지만 내용 이해됐고 그다음에 이제 그 시험의 어떤 틀을 하도 많이 보다 보니까 이런 게 있다 보니 한번 확인 정도 하는 거죠. 그래가 벗어나면 다시 위로 가면 돼요. 그리고 제가 지금 여러분들한테 설명하면서 이렇게 이야기해서 그렇지 그냥 이렇게 검토하는 거는 뭐 실력 있는 친구들 같은 경우에 삼십 초를 넘지 않을까. 그래서 혹시 어 근데 이제 이 번은 답이 아닌 것 같고, 왜 이제 여기 보면 이제 글을 읽고 문맥상 쓰임이 적절하지 않는 거니까 그러면 뭐 이제 내가 고삼쯤 되면 요것도 한번 볼 필요 있죠. 그래서 예를 들어 이 아까 말했던 이제 자동적으로 드는 생각들, 근데 anxiety를 갖다가 어 이제 relieve라는 표현은 우리 나의 어떤 이 초조감을 경감시키는 생각? 어, 아니죠. 어, 아까 얘기했듯이 이런 거잖아요. 그죠? 그 you walk into the room 가면서 새로운 어떤 사람을 보면서 네 자신에게 어떻게 말했죠? 방금 얘기한 거잖아요. 너 앞으로 안 좋아지고 그 사람들은 나를 갖다가 거부할 거야. 그지? 나 스트레스 받아 미치겠어. 정도로. 어, 나는 별로 안 좋겠다. 또 거절당하는 거냐라는 이 부정적 생각을 하게 되면 anxiety를 갖다가 오히려 이렇게 증가시키는 이잖아요. 그죠? 그럼 증가시키는 것 중에서는 이렇게 해도 되고요. 아니면 이제 원래 여기 답에는 이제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그렇죠? 그러면 답도 바로 구할 수 있지 않겠나? 그러니까 내 스스로의 자동적으로 쓰는 이 것들은 나의 경험을 갖다가 형성하면서 틀을 지어버리는데 이거 버릇이라고 얘기했고요. 그런데 그러면 이제 여기서부터 보면 너의 인생의 나레이티브는 너고, 그렇죠? 그리고 이제 톤과 perspective with which니까 나의 나레이티브의 톤, 그죠? 말의 음조나 perspective라는 말은 이건 우리가 맨날 하는 거 아닙니까? 원근법도 되고 내가 어떤 자리에 있느냐에 따라서 관점을 달리한다 그랬죠? 관점이고 그 관점과 함께 네가 각각의 경험을 갖다가 이렇게 묘사하는 그 톤과 perspective, 그 관점이 뭐를 만들어내요? 느낌을 만들고 필링, 감정을 만드는 거죠. 이 나레이션과 함께. 그러니까 <laughs> 복잡하죠. 그러니까 이제 for example 하면서 이제 이것이 박시다라든지 I wonder whether I'm gonna, 그지? 어, 내가 살 수 있을지 없을지, 생존할 수 있을지 없을지라고 하면서 이렇게 이제 시작을 하는 건데 처음에 이 이야기가 제일 마지막의 이야기보다 좀 더 어렵고 그럼에도, 그죠? 약간 이렇게 복잡한 이야기가 나온단 말이에요. 그죠? 자, 요거는 이 정도 설명해도 안 되겠나 싶습니다. 끝.